호스트 아무나 하냐고. 우리 목님 아무나 할 수 있냐고.
아니죠. 아니죠.
이거 본인은 알 거 아니야.
그렇죠.
이 고통을 내가 백 명 태가 열 시간 라이브 해봤어요.
네.
응? 구십팔 명 태가.
네.
개생쇼를 했지. 지금은 안 해. 쫓겨내버려. 지금은 뭐 열 명 있든 다섯 명 있든 내가 몇 명 무료 사주고 하는 거야. 팔로 몇 명이요? 본인은.
저요? 마, 만 명 정도?
몇 년 했어요?
아직, 올, 칠월에 일 년이에요.
일 년 했지.
네.
내가 백삼십만 원 팔천 팔로다.
어, 와.
응? 무슨 의미인지 알지?
네네네.
어? 무슨 의미인지 알죠?
네네.
음. 본인은 한 분야에서 일 인자가 될 수 있다. 어?
네.
일 인자가 될 수 있단 말이야. 그 대신 화가 나올 때 화를 바로 뱉지 마라.
아, 네네.
본인도 빡치면 세 개 나올 거야.
네.
그래도 글도 좀 있었다. 어느 한 분야 기술이든 공부 남을 가르칠 수 있다.
네.
응? 그리고 의식은 타고났다. 돈 안 버는 이쁠 거 아이가.
어,
어이? 그죠?
어, 네.
이쁘니까 걱정하지 말고 세상 살면 성질만 죽이면 돼. 건강 아까 얘기했는 건강 조심하시고. 어이?
아, 네네네.
응? 알겠죠? 하여튼 감사합니다.
너무, 너무 감사합니다.
예. 예, 안녕하세요.
네.
미안합니다. 고구마 스틱님.